오늘 대회 7일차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혼성 400m 계영 결선 경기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네, 이 종목은 도쿄올림픽에서 없는 종목입니다.
자, 먼저 중국팀이 입장을 하게 됩니다.
네, 예선 기록 3분 27초 20의 기록으로 8위로 들어왔습니다.
남자, 여자 선수들이 이제 한 팀이 돼서 이제 자유형으로 결선 계영을 갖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 예선전에서 한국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어제 오후죠. 자, 우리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아주 좋은 기록을 마크했는데 아쉽게 결선에 진출하지 못했고요. 단체전 선수권 대회 결선에 진출한 것 자체가 이제 대단한 사건이 될 텐데 이번에는 한국 신기록으로 또 만족을 했습니다. 이탈리아 팀입니다. 자체리, 미레시, 디피레트로 그리고 타란티노 선수가 등장합니다. 6레인은 네덜란드입니다. 스텐 파이겐비르흐, 제시 피츠, 그리고 테사 지젤, 그리고 스텐베르겐. 호주 선수들입니다. 잭 카트라이트, 카일 찰머스, 메디슨 윌슨, 그리고 몰리 오켈러한.
네, 몰리 오킬라인 선수 어저께 자유형 100m에서 1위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네, 캐나다 팀인데요. 리엔도 에드워즈가 또 한 번 나오고요. 페니 올렉시아크, 케일라 산체스, 그리고 하비에르 아세베도 선수가 함께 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영 최강국 미국입니다. 라이언 헬드, 브룩스 커리, 토리어스키, 그리고 클레어 커잔입니다.
토리어스키 선수 오늘만 세 번째, 오후에서만 세 번째 결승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올림픽에는 없는 혼성 400m 계영 결선. 선수권 대회에서도 이제 2015년에 처음 신설이 됐고, 자, 최근 세 대회 연속해서 미국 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 두 번의 대회는 케일럽 드레셀 선수가 이끌었었고, 그 전의 대회는 라이언 록티가 이끌었는데, 자, 지금은 드레셀도 없는 상태. 자, 어떤 선수들이 다른 나라 선수를 제압하게 될지 궁금하게 되고요. 네덜란드가 이 종목에서는 과거 두 번의 대회에서 은메달을 차지한 바 있고요. 지난 대회는 호주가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대회는 프랑스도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세계 기록은 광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미국팀이 세웠던 3분 19초 40의 기록이고요.
네, 남자 계영 400m에서는 미국 팀이 우승을 했고 여자 계영 400m에서는 호주 팀이 우승을 했는데요. 여자 선수 2명, 남자 선수 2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느 팀이 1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존심 대결이에요. 출발합니다. 혼성 400m 계영 결선 경기입니다. 남자 여자 자유형의 이제 최강자들이 대결을 펼치게 될 텐데요. 반응 속도는 1레인의 브라질 가브리엘 산투스가 가장 빨랐습니다. 자, 하지만 4레인 미국이 뻗어나갑니다. 라이언 헬드 선수가 엄청난 역영을 펼치면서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2위는 캐나다로 보이는데요. 캐나다의 리엔도 에드워즈 턴을 합니다. 미국이 빠릅니다. 캐나다가 두 번째, 영국이 세 번째입니다. 자, 미국이 단연 앞서갑니다. 라이언 헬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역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미국 선수 역시 가장 먼저 가고 있습니다.
2위가 캐나다였는데 호주도 많이 올라왔어요. 호주의 잭 카트라이트가 많이 올라옵니다. 따라오고 있습니다. 세계 기록과 약간은 뒤져 있는 미국. 자, 캐나다. 자, 미국 힘 빠졌어요. 캐나다 올라갑니다. 자, 거의 비슷합니다.
네, 네.
출발합니다. 자, 미국이 여전히 선두.
네, 미국 선수 2위는 캐나다 선수가 가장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미국이 선두고요. 캐나다 두 번째, 호주도 두 번째, 거의 비슷합니다. 자, 3파전 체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와 호주입니다. 자, 영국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네 번째로 달리고 있습니다. 역영을 펼치는 미국, 세계 기록과 비슷합니다. 두 번째 영자 브룩스 커리. 자, 0.2초 정도 차이를 벌리면서 가장 먼저 턴을 했고요. 뻗어나갑니다. 자, 호주 많이 올라왔어요. 호주. 카일 찰머스 굉장히 빠릅니다.
네.
호주가 1위로 올라갑니다. 카일 찰머스.
네, 카일 찰머스 선수 이제 여자 선수들에게 바톤을 터치를 해주면서 여자 선수들 또 계영에서 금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자, 카일 찰머스 좋아요. 호주가 1위로 올라갑니다. 이탈리아가 세 번째였고요. 하지만 뛰어든 건 캐나다가 조금 더 빨랐습니다. 호주가 선두입니다. 자, 이제 메디슨 윌슨. 호주의 마지막 영자가 금메달을 땄던 몰리 오켈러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카일 찰머스 선수 46초대에 유일하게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바톤 터치를 해줬습니다.
아, 찰머스가 엄청난 역할을 했고요. 세계 기록보다 앞서 있는 호주의 모습입니다.
네, 세계 기록은 이제 미국 선수들의 광주 세계선수권대회 기록인데요.
네, 자, 호주 잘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메디슨 윌슨. 자, 미국은 토리어스키. 토리어스키도 오늘 두 종목에서 앞서 개인 종목을 치렀기 때문에 지금 체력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미국이 두 번째, 캐나다가 세 번째입니다.
토리어스키 선수도 어저께 자영 100m에서 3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네, 영국과 이탈리아는 다소 처져 있는 모습입니다. 4위 싸움이 벌어지고 있고요. 호주는 여전히 세계 기록 페이스입니다.
네, 어저께 자영 100m 금메달리스트 몰리 오켈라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몰리 오켈로엔이 출발했고요. 자, 미국은 클레어 커즌 선수가 맹렬한 기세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캐나다는 페니 올렉시악 선수 모두 자영 100m에서 좋은 기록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혼성 400m 계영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올림픽에는 없는 종목 세계 기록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호주. 자, 350m 지점 턴을 했습니다. 마지막 턴 몰리 오켈러헨 대단합니다. 미국도 세계 기록 페이스예요.
네, 몰리 오켈러헨 선수 50m 25초 11의 기록으로 턴을 했습니다.
아, 몰리 오켈러헨 엄청난 스퍼트를 보여주면서 반키 앞서갑니다. 자, 잘하면 한 키 앞서갈 수 있겠습니다. 세계 기록이 나오느냐? 호주 대단합니다. 혼성 400m 계영. 자, 세계 기록 1위는 확실합니다. 호주 첫 번째 우승을 차지합니다. 세계 신기록입니다.
네! 네, 역시 몰리 오켈러헨 선수 후반 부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단합니다. 지난 세 번의 대회 역대 단 한 번도 우승을 놓치지 않았던 미국을 꺾고 호주가 새로운 챔피언으로 등극합니다.
네, 세계 기록과 이제 대회 기록 모두 갈아치우는 호주입니다.
아, 혼성 400m 계영에서만큼은 호주가 미국의 자존심을 완전히 꺾어버립니다.
네, 2레인에서 2번 영자로 출전했던 선수가 이제 잡아줬던 것이 호주 선수들이 1등을 하게 된 것에 큰 도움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카일 찰머스 대단했고요. 몰리 오켈러헨 세계 기록을 세우는데 마지막 네 번째 영자로 나와서 멋진 역영을 펼쳤습니다.
네, 이번 대회의 세 번째 세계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지난 광주 대회와 비교할 때는 다소 세계 기록이 좀 적게 나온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자, 혼성 400m 계영 호주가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미국을 제압을 했고요.
네, 2위는 캐나다.
자, 지금 캐나다에게 오히려 뒤지는 미국이었습니다. 케일럽 드레셀이 없는 것이 이렇게 영향을 미쳤을까요?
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일럽 드레셀 선수는 46초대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바다 뛴다면은 46도 중반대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영향이 많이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미국이 동메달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종목이 선수권 대회에 만들어진 이후에 한 번도 금메달을 놓치지 않았던 미국이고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메달도 뺏기고 세계 기록도 뺏깁니다. 그리고 2위는 오히려 캐나다가 되면서 미국은 막판에 많이 처졌습니다.